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제티비의 황제입니다. 네, 오늘은요 안면도에 왔습니다. 오늘 즐겁고 재미난 안면도 장어 낚시 해보도록 할게요. 저쪽 보면은 어, 붕어 낚시도 하나 세팅해 놨습니다. 아, 여기는 고남리 이천이백육십 번지 치고 오시면 바로 바로 여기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저쪽이 이제 요쪽 맞은편이 고남수로예요. 고남수로고 저쪽이 이제 수문 쪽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유지가 굉장히 좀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절대로 사유지에 들어가서 낚시하시면 큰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조금 유의해 주시면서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만큼 물이 어, 나쁘지 않아요. 네, 오늘 즐겁고 재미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밥을 좀 먹고, 어따! 여기 보면 오늘의 식사 도시락 콜라 물입니다. 먹으면서 좀 쉴게요. 어, 진짜 오늘 한숨도 못 잤어요. 밥 먹으면서 좀 쉬겠습니다. 어, 잠을 자야 돼. 어, 피곤해. 그늘, 그늘을, 예, 여기 다행히 그늘이잖아요. 아, 장난 아니게 덥습니다, 날씨가. 근데 솔직히 이거는 더운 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그나마 지금 완전 여름이 아니라서 다행인 거지, 여름이면 죽어요, 죽어. 어, 좀 벗겠습니다. 근데 여름에 나와서 옷 함부로 벗으면 안 되는 게 이유가 뭐냐면 벌레하고 뱀이 있어가지고 안 되지만 오늘은 좀 너무 더웠어요, 제가. 어, 오늘 두 탕을 뛰는 바람에 빡셌습니다. 아, 운동 좀 해야지. 진짜 안 되겠다, 진짜. 체력이 장난이 아니야. 근데 포인트가 너무 좋다. 음. 아까 입질 세팅하는데 입질 한번 왔어요. 조용한데 완전 야간에 이걸 장어는 야간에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스케줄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제가 일부러 붕어 낚시도 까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 절대적으로 쓰레기 여러분들 절대 버리시면 안 되고요. 어. 하루에 지금 한 끼 먹고 있거든요. 아, 빡세요. 그래도 이, 일용할 양식을 또 어, 먹어야죠. 아, 이렇게 도시락을 먹으면 이게 이렇게 편한데, 어? 아, 진짜 그동안 뭐 한 거야, 대체. 음. 아, 너무 맛있어. 역시 사람이, 아씨, 땀을 흘리고 난 다음에 먹는 밥은 최고야. 음, 음, 음. 맛있네요. 아, 이렇게 도시락을 먹으면 되는데 그냥 해먹는다고 그냥. 야외 같은 데 나오면 벌레, 뱀, 벌 진짜 조심해야 돼요. 큰일납니다. 이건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오늘 저녁 낚시까지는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못하면 또 어쩔 수 없죠 뭐. 아, 진짜 콜라 안 먹으려 했는데 또 콜라가 없으면 또 애매해. 오, 제가 술, 담배, 커피를 안 마셔요. 유일하게 먹는 게 콜라야. 이거라도 하나 먹어야지. 아, 아, 옛날 소풍 왔을 때, 어렸을 때 소풍 왔을 때 생각난다. 음. 지금 미끼는 미꾸라지하고 청지렁이 끼워놨습니다. 지렁이는 안전빵이고 미꾸라지는 대물, 대물, 대물용인데 여기가 대물이 나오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뭐 그래도 뭐 차근차근 작은 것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이게 세븐일레븐에서 이거 산 거거든요. 오천 원인데 어, 괜찮네. 음, 괜찮아요. 다양하고 괜찮네. 근데 도시락 먹었어. 아, 맨날 돈이 더 들어가. 맨날 해먹으려고 하니까 돈이 더 들어가. 살짝 낮장어를 좀 기대하고 왔는데 아, 멀죠. 내가 장어 자체가 야행성이다 보니까 그냥 저녁 때까지 낚시하기에는 좀 애매해서 또 저녁 때 스케줄이 있어서 저녁, 저녁 낚시까지는 못 갈 수도 있어요. 저는 낚시를 취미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직업적으로 낚시를 하는 사람입니다. 낚시꾼이에요. 음. 어젠가 그젠가 친구가 낮에는 무슨 일 하냐 그래가지고 낚시한다고 하니까 취미로 하는 줄 아나 봐. 그게 아닌데. <laughs> 이게 낚시를 일로서 하는 게 굉장히 쉬운 게 아닌데 뭐 이왕 하기로 한 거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또, 또 무대에서 또 쏠 수 있는 게 여러분, 여러분들 덕이에요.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면 어디든지 갑니다. 어디든지. 단 공산국가는 안 가요. 왜냐면 공산국가 애들은 말이 통하지 않아. 음. 말로 할 수 있는 그런 계제가 아니야, 애들은. 그래서 공산국가는 안 갈게요. 자유민주주의 국가 지역에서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만. <clears throat> 네, 오늘 안면도에서 즐겁고 재미난 장어 낚시 그리고 붕어 낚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그렇듯이 제가 잡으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